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상황에 불평하지 말고 잠잠히 기다리라, 상황에 불평하지 말고 잠잠히 기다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고난, 어려움, 불편함 수도 없이 많이 만납니다. 마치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것 같고 휘어져 있는 곡선 터널 같아서 끝이 보이지 않아요. 답답하고 초조하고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좋지 않아서 공황장애적인 증상이 있거나 폐쇄 공포증이 좀 심해지기라도 하면 이 터널을 만난다는 것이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인생이 항상 화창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고난이라는 터널을 지난다는 것, 언제나 어떤 면역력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항상, 항상 우리는 고난이라는 터널 앞에 불편하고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 고난의 때에 보통의 사람들이 보통의 방식으로 취하는 태도는 불평하는 것이죠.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일어납니까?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낙심합니다. 떨어질 낙자의 마음 심자잖아요. 마음이 쿵 하고 떨어지는 겁니다. 인지상정이죠. 하지만 이 순간을 어떤 태도로 보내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난을 피할 수 없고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일상 속에서 늘 화창한 봄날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을 때, 그때가 중요하거든요. 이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세상 사람들은 그냥 불평합니다. 끝이에요. 낙심합니다. 때로는 절망하기도 하고 극단적 선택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다르지 않습니까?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는 달라야 해가 아니라 다를 수밖에 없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거잖아요. 오늘 본문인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서 다윗, 이 다윗은 고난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 여호와 앞에서 참고 기다리라. 지코가 석자인데 자기도 고난 가운데 있는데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난 속에서 성경은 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는가? 잠잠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참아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참아라 하는 말이 불편하지 않은 것은, 여기서 참으라고 하는 것이 참을 인자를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써가면서 억지로 시간을 연장하는 태도를 성경은 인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건 세상에서의 인내죠. 성경이 말하는 인내는 참으로 아름다운 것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소망이 있는 기다림을 성경은 인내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망이 있는 기다림.
오늘 시편 삼십칠 편은 다윗의 일생 가운데 그의 노년에 쓰여진 시편입니다. 모든 것을 다 겪은 시점 이후에 다윗은요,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다 설명드리지 않아도 다윗의 삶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파란만장한 삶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반드시 실현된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 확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기가 지금도 고난 가운데 있지만 이 시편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그의 부모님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부모도 나를 버렸지만 이라고 고백하잖아요. 사실 다윗의 부모마저도 다윗에 대한 기대가 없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무엘이 찾아왔을 때 다윗을 숨겼습니다. 이 조그마한 아이가 무엇을 알까 싶었지만 다윗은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부모도 나를 버렸지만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부모님을 포함해서 배우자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살았습니다. 다윗이 만났던 사람들 가운데는 선한 사람도 있었지만 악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생에서 그가 고백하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웠던 지점이 뭐냐? 하나님께서 이 악한 사람들은 이를 꺾어버리시고 그들의 길을 막으시고 그들을 처참하게 징계하시면 너무나 좋을 텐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악인들인데, 분명히 악인인데 이 세상에서 너무나 잘 살고 있다는 사실. 이게 너무 힘든 것이죠. 심지어 선한 사람들은 너무나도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악인들은 세상 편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이런 악인들의 삶이 지금 당장 우리의 눈에는 성공하는 것 같고 번성하는 것 같고 괜찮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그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는 아둘람굴에 모일 수밖에 없고 비참하고 너무나 어려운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넉넉히 인내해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윗은 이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하나님 앞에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립시다. 다윗, 당신은 먹고 살만하니까 지금 그딴 소리 하는 것이죠. 누군가는 항변할 수 있지만 지금 다윗의 삶은 그렇지 않아요. 노년까지 그는 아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능욕을 당하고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억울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주신 바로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 다 있지 않습니까? 내가 풀지 못하는 숙제들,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문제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고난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지? 어떻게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려야 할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소란스럽지 말라는 거예요. 머리 굴리는 소리가 나잖아요. 우리 가운데 있으면 말은 하지 않지만 열심히 머리가, 머리를 굴리면서 생각합니다. Plan A, plan B, plan C 어떻게 할까? 요란스럽고 소란스럽습니다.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잠깐 멈춰. 생각을 멈춰. 그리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잠잠함은 단순한 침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불안함, 여러분의 두려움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거 해결할 수 없을 거라는 잘못된 믿음과 신념 속에 빠져 살아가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불안함과 우리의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십니다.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불안함과 두려움을 그냥 내려놓으세요. 하나님 앞에 소란스럽게 부산스럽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반석이십니다. 이 신뢰를 드러내는 태도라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데요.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을까요? 이사야서 삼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왜 바보 같은 행동을 하느냐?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너희가 돌이켜 거듭나 회심하고 좀 조용히 있어라. 이거는 그냥 입 다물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왜 자꾸 하나님 앞에서 부산하게 살아가느냐? 하나님 앞에 너희의 마음을 내려놓아라. 그래야 구원받는다. 그래야 너희들이 지옥과 같은 나락과 같은 이 세상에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잠잠하고 신뢰해야 너희가 힘을 얻을 수 있거늘 왜 이렇게 소란스럽고 너희의 어떠함만을 주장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느냐 한탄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환경과 상황에 반응하며 그 속에 매몰되어 일희일비하지 말아라. 여러분, 쉽지 않죠. 환경과 상황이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아시죠? 우리의 환경과 상황은 단 한 번도 우리에게 편안함과 안락함을 준 적이 없습니다. 이만하면 됐지 싶으면 또 다른 것이 밀려오고요. 야, 이제는 인생이 됐을 거야 하면은 또 하나의 쓰나미가 밀려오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번 case by case 찾아오는 환경과 상황에 일일이 반응하지 말라는 겁니다. 때로는 조금 멀어지라는 거예요.
예전에, 지금은 평택대학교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피어슨 대학교에 처음으로 우리나라의 기타학과라는 것이 만들어졌었어요. 구십 년대 제가 대학교 일 학년 그때 처음 만들어졌거든요. 그때 인생을 다룬 프로그램에 한 친구가 나왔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정말 정말 힘들게 인생을 살았고요. 어렵게 살았고요. 제가 뭐 그 삶을 다 이야기할 수 없지만 사랑하는 여인을 만났는데 그 여인이 교통사고로 죽게 되고, 심지어는 자기가 장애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해준 여인인데 그 여인이 그렇게 세상을 떠나게 되고, 자기도 인생의 어려움, 정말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은 친구였어요. 기타 살 돈이 어디 있어요? 오늘날에는 누구나 기타를 살 수 있겠지만 기타를 살 수 없어서 철사에다가 이 화판에다가 철사로 못을 박아가지고 현을 만들고 기타를 치는 연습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가 피어슨 대학교의 기타학과에 들어가서 지금은 굉장히 유명한 기타리스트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그랬고요. 근데 그 친구가 그의 인생을 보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제 그 방송에서 네, 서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진행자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 사연을 들으면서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하고 좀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참 안 됐군요 라고 바라보는데 오히려 이 사람은 얼굴은 굉장히 해맑은 거예요. 제가 청년 시절에 그분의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진행자가 막 울면서 안타까워하니까 진행자님, 제 인생이 참 재밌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인생에 좀 격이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친구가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저는 검증할 수가 없는 시기였고요. 찾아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 아닐까요? 사람들이 오히려 소란스럽게 어머 어머 어떡해, 너 이거 어떻게 할래? 하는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나는 거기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돌이켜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환경과 상황에 매몰되지 않는, 오히려 내 인생이 아닌 듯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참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참된 쉼과 평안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닙니다. 그분의 때가 있다고요. 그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는 평강은 평강인데 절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같은 노회 시찰, 시찰에 안에 있는 목사님 부부가 있는데 목사님 어, 아내 사모님이 암에 걸리셨어요. 아들은 의사인데, 아들이 의사라도 어떡하겠습니까? 암에 걸려서 투병 생활을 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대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을 다 생략하고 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모님이 암에 걸리니까 본인이 하나님 앞에 맡긴다는 것을 알게 되었대요. 나이가 칠십이 되세요.
목회를 오십 년 가까이 하고 나서야 실제로 내 삶 속에서 여러분 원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오십 년 목회한 결과가 내 안에 암입니까? 도대체 이게 뭡니까 하나님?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그의 인생을 맡기니 찾아오는 것이 절대 평강이라는 거예요. 이 절대 평강이라는 것은 죽음도 빼앗아갈 수 없어요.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우리 주님 말씀하신 평강이 바로 그건데, 오늘날 기독교는 다는 아니겠지만 이러한 평강보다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세상의 그 어떠함으로 우리가 많은 유익을 누려서 받게 되는 조건적인 평강이 교회에서 얻는 평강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아니라는 것이죠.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이 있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심을 알지어다. 여러분, 이 상황도 어떤 상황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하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놀라운 기적과 표적들을 보았습니다. 열 가지 말도 안 되는 기적을 통해서 이집트 땅에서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열 가지 이 기적들과 표적들을 바라보면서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모세는 이 출애굽 여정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모세야, 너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심을 알아야 해. 이 말씀이잖아. 여러분, 가장 어려웠던 건 언제였을까요? 모세가 홍해 앞에 섰을 때였습니다. 뒤에서는 마음을 바꿔먹은 이집트 군대의 기병들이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내 편이라고 철떡같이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고 데리고 나왔느냐, 못할 말을 다 내뱉습니다. 모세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두려움과 원망이 자기에게 쏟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때 모세가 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심을 알지어다, 볼지어다. 여러분, 이 위기의 순간에, 이 고난의 순간에 모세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모세 안에서 머리 굴리는 소란스러운 생각이 복잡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았습니다. 모세의 힘으로 이 거대한 바다를 가를 수 있을까요? 우리의 힘으로 사람 설득할 수 있을까요? 환경을 바꿀 수 있을까요? 모세는 철저히 이 시간을 통하여 나의 무능력한 상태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에요. 나는 안 되는구나. 이거 좋은 거 아닙니다. 나는 안 되는구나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까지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니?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네가 네 지팡이를 쳐서 이 물을 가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바다를 마른 땅같이 건너게 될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중요한 것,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모세가 해석하고 분석하고 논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일에 덮어놓고 순종했다는 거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순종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수백 가지 암송하고 알면 뭐합니까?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할 때 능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모세가 순종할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어? 이게 되네. 여러분 안 그랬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모세가 아무 의심 없이 그냥 지팡이 들고 쳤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모세 가운데 별의별 생각이 다 많았을 것입니다. 내가 이러다 망신당하는 거 아니야? 돌에 맞아 죽는 거 아니야? 그래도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내가 의심이 들 수도 있어요. 내 마음속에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나는 틀렸구나. 나는 글러먹었어. 그게 아닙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홍해의 사건은 모든 일의 주도권이 사람에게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아하, 하나님께 있구나. 이거를 하나님께서 내게 배우게 하시는 것이구나를 깨닫게 하신 것이죠. 다윗은 어떻습니까? 여차 저차해서 그가 지금 어디 앞에 서 있어요? 골리앗 앞에 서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경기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말도 안 되는 경기를 보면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건 말도 안 되는 싸움이었습니다. 다윗은 딱 하나예요. 어떻게 골리앗과 이기겠습니까? 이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을 존귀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능욕하는 저 사람을 내가 가만둘 수 없다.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다 말렸습니다. 사울왕도 말렸고 사울의 신하들도 말렸습니다. 관둬라 어린아이야, 네가 뭐 하겠느냐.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목동입니다. 저는 제 양을 지키기 위하여 곰도 물리쳐봤고 맹수들도 물리쳐봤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야, 골리앗이 무슨 짐승인 줄 아느냐? 너는 안 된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겁장이었던지 다윗보다 연장자였던 그들이 다윗에게 걸맞지 않는 갑옷을 입혀주고 칼을 들려주고 그럼 네가 좀 나가서 싸우, 싸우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거 잘 아시잖아요. 다윗은요, 자기에게 걸맞지 않는 옷들 다 벗어버렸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다른 창이나 검도 아닙니다. 그는 목동이었기 때문에 짐승을 쫓기 위하여 늘 물매를 돌렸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기의 삶의 그 자리를 가지고 자족하며 골리앗 앞에 나갔습니다. 여러분, 골리앗 앞에서 그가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인간인데요. 굉장히 두려웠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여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다윗이 던진 물맷돌은 정확하게 골리앗에게 명중하였고 골리앗은 사망하였습니다. 아, 우연의 일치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모세도 그래요. 다윗도 그래요. 여기서 우리가 시편 말씀처럼 너희는 좀 가만히 있어라. 잠잠하라. 그건 니들이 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하실 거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심을 알지어다. 오늘 본문에서도 참고 좀 기다려라. 기다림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믿으시나요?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를 믿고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이죠. 우리 함께 읽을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소망하는 소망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거 가지고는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 어떠함이 사라지면 우리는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퇴직하게 되면은 나 어떻게 살아가지? 요즘 연금도 어려워진다는데 나 어떻게 살지? 힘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을 소망하면은요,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이 어려워질 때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지 않았느냐? 보이는 소망이 소망 그거 아니다. 기독교는 그러한 게 아니다. 그 정도 수준이 아니다. 보는 것을 누가 바라겠느냐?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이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의 그 아름다움을 너희가 보게 된다면 그것을 바람으로 참고 견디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이 세상에 썩어질 그 무엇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소망합니다. 비록 지금 잠깐은 역할놀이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 역할놀이하고 소꿉놀이 하고 있는데 잠깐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냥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에서도 오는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이루어질 거 우리는 믿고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못난 나, 죄악가림하지 못하는 나, 지지리도 못나고 이게 뭔가 싶은 나, 그런 나를 향하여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스바냐 선지자도 이렇게 예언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이 고난이라는 우리가 정말 감내하기 힘든 이 시간을 잘 보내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 자주 악한 자들의 형통함을 바라보면 불평하죠. 하나님 왜 이러세요? 왜 저 사람이 잘 되는데요? 왜 나는 이런데요? 그러나 다윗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악한 꾀를 이루는 그 사람 때문에 너 불평하지 마. 그럼 여러분 불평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내 마음속에 불평이 나올 수 있는데 입 밖으로 내지 마십시오. 입 밖으로 내는 순간 여러분 이 인생은 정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마음속에 있는 것을 입으로 내는 순간 그것이 우리의 사건이 돼요. 우리가 다바르, 성경 말씀 우리 다바르 말씀드렸잖아요. 히브리어로 다바르, 다바르라는 말은요, 그가 말하다라는 뜻의 동사로도 쓰이지만 사건, 어떤 행사 그렇게도 쓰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주어일 때 쓰이는 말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언어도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긍정의 언어를 쓰십시오. 믿음의 언어를 쓰십시오. 자꾸만 안 된다, 죽겠다, 이게 뭐냐, 못 살겠다, 여러분 이런 언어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그것을 입 밖으로 내는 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범죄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잠언 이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함께 읽을까요? 잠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여러분 행악자들은요 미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행악자들을 바라보며 질투가 나오겠습니까? 측은지심이 생기겠죠. 아이고 저거 망하는 길인데 그냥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것 좀 좋다고 저렇게 참 좋아하네. 저거 아닌데. 잠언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다. 미래가 없다. 여러분 미래가 없는 자의 즐거움이 있을까요? 어리석어서 그런 거예요. 어리석어서. 지금 당장 뭔가 좋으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평강을 누리는 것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잠시 동안 불의한 번영에 마음을 빼앗길 때도 있지만 우리 마음을 지켜나가야 돼요. 이화여대를, 어, 이화여대 총장을 지냈던 우리 잘 아는 박활란 박사 같은 경우 여러 가지 공과 실이 있는 사람이 있지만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그가 마지막 남긴 유언에 대해서는 여러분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나의 장례식 때 장송가를 금해달라. 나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데 왜 나에게 슬픈 빛을 띄우고 장송가를 부르냐? 개선 행진의 찬송가를 불러다오라고 유언했다고 해요. 여러분 그녀의 유언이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고 해도 참된 위로가 되고 기쁨을 얻는 것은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하였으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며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비록 이 세상에서 악한 자들이 형통하다 할지라도 거기에 너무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바라보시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그냥 밑줄 쫙 그어두세요. 고난을 만나셨어요? 하나님 바라보세요. 그런데요 목사, 알아요. 그런데요 목사님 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세요. 그냥 하나님 바라보세요. 잠잠히 그분을 신뢰하세요. 그분의 때를 기다리세요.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다윗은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어 주실 거라고 얘기하세요. 정답이잖아요. 우리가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가장 선한 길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겁니다. 여호와를 잠잠히 기다리는 자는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겁니다. 마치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입니다. 다른 박질합니까? 피곤하지 않을 것입니다. 걸어가도 피곤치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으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절대 이 세상의 어떠함으로 지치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자기네 삶을 보이는 어떠함으로 매몰시키지 않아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려, 기다려야만 합니다. 여러분, 소망 잃지 마십시오. 여러분, 소망을 잃어버린 사람이 하는 대표적인 행동이 뭔지 아십니까? 기도하지 않습니다. 말을 바꿔볼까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나요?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소망이 없는 겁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을 죽여버리고 여러분을 힘들게 만들고 인생 폐가 망신하게 만들고, 하나님 그런 뜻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모세와 다윗처럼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악한 자의 형통함에 불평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주간 살아내야 되는데 무섭잖아요. 이번 한 주간 또 무슨 일이 있을지, 내가 해결, 해결해야 될 일들이 하루하루 다가올 때마다 숨이 콱콱 막히기도 하잖아요. 불안하고 두렵고. 여러분, 잠잠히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주어질 축복을 기대합시다. 믿음으로 나아가십시다. 하나님께서는요, 제가 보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